갑시다.
짜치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다. 소양호 짜치.
더 이상 짜치는 no no. 밝은 색이 먹히려나? 아, 젠장. 밧줄 있나? 오, 뭐야? 뭐야, 배스야? 오, 잠깐만.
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, notte e giorno d'intorno girando, delle belle turbando al riposo, Narcisetto.
뭐야? 뭐야? 나 끌려가고 있어. 아, 근데 이거 지금 웜이 초리대로 와가지고 더 올릴 수가 없을 것 같아. 그냥 올라오면 안 돼?
와, 진짜 소양호다 진짜.
아, 나 이거 웜 때문에 감지를 못할 것 같아.
괜찮아, 괜찮아. 담배 감을수록 내려가, 어차피.
일로 와. 일로 와. 아니, 아니. 이제 그만. 와! 야! 야, 이거 미친 거 아니냐? 아이, 야, 이거 첫 끝발이 개끝발 아니냐, 이거?
이 정도면 철수해도 되지 뭐.
야, 이거 런커 아니냐, 이거?
그죠? 저 너무 나오는데?
런커.
무슨 일이야?
나 무슨 밧줄에 걸린 줄 알고. 어이, 미친. 무서워라.
이거 런커.
이거 한 55 나올 것 같은데?
55? 아, 55까지는 안 나오고 한 50, 54, 5.
45 잡았을 때랑 느낌이 완전 달라, 진짜. 니 잡아봤어, 여기서 사자?
아니야, 저 맞지.
그래도 얘는 좀 <gasps> 여기 다 꽉 차.
내가 뭘 했어? 아, 모자라, 여기 지금. 잠깐만, 입 다물고. 됐다.
50, 54.
50, 54!
첫 캐스팅에 런.
아니야, 두 번째야.
두 번째.
잘못했어요.
될 수 있겠어?
두 손으로 들어야지. 떠받들어줘야지. <laughs>
와, 시즌 2호. 하나, 둘, 셋. 나 안 잡아도 돼. 난 이제 안 잡아도 돼. 방금 런커 잡았으니까 이제 난 여한이 없어.
백이 자꾸 나네. 뭐야, 블루길 있다. 블루길 겁나 많다. 그물에나 걸려버려, 이 개새끼들아. 아! 블루길 잡았어. 근데 좀 작다. 아씨, 또 걸렸어? 야, 여기 나무 많은가 보다. 터져야겠다. 아, 터졌다.
아, 이렇게 심하지 않았는데?
물 빠지고선 그런 것 같아. 스키도 걸렸어. 아, 우리 진짜.
아, 이거
아, 됐다. 첫 끝발이 개끝발 아니냐, 이거? 우와, 여기 만수다. 여기 100% 있다.
친거 아니야?
어, 어떻게 알았어? 아이고, 잼민이.
아, 힘 왜 이랬어, 근데.
그니까. 호호! 아씨, 제압이 안 돼.
여기서 던져 지금 라인이 여기 있는데 지금.
<laughs> 아, 나 아직도 그걸 모르겠다.
<laughs>
아이고, 지금 이런 애들 널렸어. 잘 빠지자. 이 치과 원장님이 내 이빨 치료할 때 이런 기분이었겠구나. <laughs>
입이 작아서?
계속 아래, 계속. 에, 홀쭉해. <laughs> 수초 사이에다가 잘 넣어봐. 그러면
5, 4, 3, 2,
2, 1.
안 왔다? 와, 있었구나.
<laughs> 야, 어떻게 이렇게 죄다 똑같냐?
이제 잡아볼게.
<laughs>
5, 4, 3, 2, 1.
나 세 마리인가?
한 4마리 잡았나?
한 세 마리였던 것 같아. 들어가자.
아, 너무 웃겼어.